토마토, 요거는 대추 토마토입니다. 대추 노랭이 토마토인데, 뿌리를 약간 이렇게 갈금갈금해서 너덜너덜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심을 때 좀 깊이 깊이 심어줘도 됩니다. 이거 깊숙이 이런 식으로 많이 깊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원래 모종 포트에 심어져 있던 높이보다 2배 이상 들어갔습니다. 2배 이상 들어갔는데, 이렇게 해서 밑에는 완숙 퇴비를 조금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면 위에 복합비료를 조금 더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대추 방울토마토, 빨간 대추 방울토마토. 오늘 대추 방울토마토 한 주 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추 방울토마토, 토마토 종류는 여기에 흙이 닿아도 뿌리가 나옵니다. 여기 닿아도 뿌리가 나오고, 여기저기 막 흙이 상토가 닿는 곳곳마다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뿌리가 많이 나오면 한 원래 모종에 담겨 있던 요만큼의 뿌리가 감겨 있었는데 이 정도 넓이로 배로 밑에 흙 땅속으로 이렇게 푹 묻어주면은 그 뿌리 나는 그 공간이, 뿌리 나는 그 부위가 더 많아져서 훨씬 잘 자랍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자라는 모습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개미 간식을 맛있게 비비고 있습니다. 개미 간식을 개미가 먹는 먹이가 부족한지 계속 우리 텃밭에 와서 먹이를 찾길래 개미 간식 맛있게 비벼주고 있습니다. 지금 카스테라랑 붕산가루, 설탕, 붕산가루는 1대1로 하고 카스테라는 적당히 하고, 물은 너무 질지 않도록 이렇게 약간 이렇게 고실고실하게 조금 찰져도 됩니다. 붕어떡밥 만들듯이 그렇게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텃밭에 개미들 간식 좀 나눠주고, 또 나중에 개미들이 죽어 있는지 사라졌는지 또 그거는 따로 영상 또 올려보겠습니다. 네, 여기 뽕나무 밑에 요거 한 티스푼 정도 놔두고, 딸기나무 밑에도 여기 한 티스푼 놔두겠습니다. 복숭아 나무 밑에도 조금 놔두고, 최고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요 보리수에도 이렇게 한 점 놔두고, 복숭아 나무 밑에도, 복숭아 나무에도 달달한 거 먹으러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복숭아 나무 밑에도 한 점 놔두고, 복숭아는 한 두 개 놔둬볼까요? 자, 한 두 점 옆으로 조금 멀리 이렇게. 조금 있으면 뭐 개미들이 빵가루 냄새 맡고 바글바글 몰려들겠죠. 빵가루에 설탕이 섞여 있으니까. 네, 여기 개미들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예, 이 밭에, 텃밭에는 수없이 개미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 개미들 다 초토화 시켜야 되는데, 여기도 개미들이 왔다 갔다 하죠. 개미들 다 초토화되는 날까지. 예.